하자고. 여기 맞아, 근데 카페?
로카, 어, 어. 개웃기네. 아, 밑에 레일이 없네?
응.
얘 레일 없이 그냥 막 달리네. 엥? <laughs> 덜덜덜덜덜.
야, 우리밖에 없으니까 너무 좋은데.
행복.
야,
아, 진짜.
미안.
쇼핑 중.
귀여워.
어, 어, 야.
네트백.
응.
안에 엄청.
보자, 니 매봐. 매봐. 사천 원밖에 안 하나?
응, 사천 원밖에 안 하더라.
좋은데? 안에 뭐 물건도. 로카 커피. 열심히 사진 찍는 중.
되게 시원해.
응.
야, 면지 이거 들어오는데 겁나 시원해.
환영합니다.
예. 그렇게 매달리시면 안 되고요.
네? 어. 땡.
컵. 컵. 니 거기 있으면 이렇게 찍으면 니 찍히.
무시. 정리 끝. 음.
야. 먹자.
야, 이거.
야, 이건 이거 뿌는 푼다 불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우리 이거 먹고 또 물.
야, 야, 앵, 앵 조금만 먹자, 여보.
왜?
아, 내가 남네.
아, 괜찮다. 내가 알아서 해줄게.
응?
고기가 나 이거 괜찮아.
너무 좋아. 아, 야, 존나 맛있다.
맛있나? 야, 얘랑 같이 밥 먹는 것 같은데?
미쳤다. 미쳤다.
밥을 한 곳, 한 곳에 모, 다 모을까, 이렇게?
와.
아, 뜨거워, 밥 때문에.
개쫄고.
너 그냥 아무 데나 먹어.
더 가위 있지 않나?
이거 손가락 하면 돼. 이제 가서 하나 먹어.
왜 자는데? 뭐? 왜?
자, 아, 힘들어.
뭔데? 뭔데? 밥 먹어라.
아,
아하.
여기는 신발이 있어.
첫 잔은 소맥이지.
이거 저쪽에 줘. 아, 그거 왜 소주 디스펜서 안 줘가지고.
까먹었어. 야, 소맥 먹을 사람.
뭐 소맥.
너 소맥 먹.
근데 소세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결정하는데, 현지. 맛있다고 해라.
아무 맛 안 나.
근데 그게 그게 맞아.
맞아.
현지는 맥주 안 먹어.
소맥 먹어야 돼. 나 소주.
응?
맥주만 못 먹고 소주만 못 옛날엔 소주 먹었는데.
그러니까 봐. 우리 마지막으로 술 마셨을 때 제 소주만 먹을 수 있었을 때였어.
뭐래?
맞다.
여기, 여기 한다.
나 원래 소토닉 먹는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닥쳐.
어, 다시.
네가 나한테는 나한테 꽂힌.
하나, 야, 니네 입까지 나와야 손 보여. 내 손 있는 데까지.
근데 니, 니
야, 남경이 Insta 뭐냐? 씨에이치.
씨에이치까지만 치면 나옴.
씨에이치유인가 씨에이치까지 치면 나올걸?
근데 제주도 갔을 때 그 기분은 안 난다.
근데 니가 근데 제주도에 타자가 근데 제주도. <laughs>
<laughs> 제주도가 너무 좋아서 재밌었다.
맞다. 어.
그냥 제주도라서. 잘 먹겠습니다.
그거 집에 집에 있는 거 먹으면 하잖아.
맞다.
일단 근데 에어컨 빵빵히 틀 수 있는 거 해가지고.
음.
근데 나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우리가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근데 냄새는 진짜 맛있어 보여.
응.
소세지 진짜 맛있어.
나쁜 라면. 라면 거의 세 개 아니? 불어서. 두 개 겹친 건데.
응. 내기 싫어 개우리. C H O Y I D.
이거 빨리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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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서 들어. 아 뭐야? 어. 야 이걸 그럼 뭐 어떻게 받아야 되지? 아 눌러야지. 예.
예.
야, 얘 얼마나 안 얼마나 안 그냥 계속 나 진짜 안 본다.
야. 야, 내 것도 좋아 눌러라. 저희 거 한 개 기준 맞지?
응.
여기 일 아니 일 일.
매미 아니?
와. 야, 나 잠깐만 진짜 저거는 진짜
저거 매미다.
나 매미 진짜 싫다. 나 진짜 매미 싫다.
아 이거 매미 맞나? 매미 매미 안 맞다 야.
매미 맞다. 귀뚜라미 아이가? 야, 누가 봐도 매미, 매미 걸렸음.
아니야 귀뚜라미다.
야, 일단 문 열어라. 다른 벌레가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저건 나가야 된다.
저거보다 나을 것 같아.
아니면 뭐 갑자기
튀어나오네. 내가 봤을 때 여기 이것도 이거 이 인상이 좋긴 한데.
먹었네?
먹은 것 같은데.
먹었나? 남경이랑 하나 먹 남경이랑 하나 먹었어.
니는 그냥 먹었잖아. 먹었나? 나 아직 안 먹었다.
이거 먹어라.
난 그렇게 큰 걸 먹은 기억이 없는데.
이거가 보자. 먹을래? 짠!
없쥬.
없다. 어? 벌써. 맥주가 뭐 아까 새로 따야 돼. 아니 종이컵에 따르면은 소주 한 잔이 얼마나인지 모르겠어.
그 초록색 끝날 때까지. 앉아. 소주야?
야, 나는 정상적으로 준 것 같아.
왜 이래 많이 타는데? 야, 개똥이야. 어, 이제 소주 나 맥주 먹는데.
아니, 더 나 소주 먹었어.
맥주 먹잖아.
왜 안 돼?
뭐 뭔가?
비행기 탑승 모드 돼 있어.
아니?
와이파이가 없다는데.
아닌데? 나 데이터 키고 있는데 지금?
데이터 안 끼고 있는데?
아 진짜?
야, 와이파이 하자. 아까 그 소주 버리지 말걸. 벌써.
육!
야, 개좋아한다. 밑에 거 빼라. 밑에 거 설명 안 하고 있다.
다른 게임.
Another, another game. 떨어뜨리면
그럼 뒤에
떨어뜨리면 떨어뜨리면 딱 하면 돼.
다 죽어.
난 뒤에서 안 눌려야 돼.
야, 아니 아니 제, 마지막 제일 많이 남은 사람이 딱밤 한 대씩 먹기.
아씨.
<laughs> 다 갖고 가는 거야? 남아 있는 거
아니, 야, 남은 건 안 가져가.
다 들고 왔는데?
다 들고 가.
<laughs> 자신 있게.
당당하게.
당당하게 걷기.
아니, 뭐 이상한 거.
뭐 말 똑바로 해라.
원래 원래 사람 마음 아이가?
야.
야, 얘 뭔데?
일단 들어간다.
야, 잠깐만. 원래 뭐 하자 한 사람이 걸리는 거 알지? 나 딱 봐 맞겠네. 여드름 없어 다행이다.
진심으로 때려요.
니 왜 자꾸 이래도 안 돼?
뭐, 내 맘이다.
야, 내, 야, 놓는 사람 마음이야. 니들도 희한하게 나와 그러면.
우와.
와.
야. 이야.
야! 그래도 니보다 적다.
이거 어떻게 해요?
자, 잘해요. 어, 그 들고 가세요. 야, 마술이 하세요. 응, 상관없어요.
야, 이거 갖다 꽂은 거잖아.
올라가 있잖아. 올라가 있잖아, 언니가. 잡아, 잡아, 끊어. 정상적으로 쏴.
야, 이렇게 정상적으로 안 쌌는데 어떻게 정상적으로 쌌는데 내가.
야, 나는 정상적인데. 아, 취했네. 취했네.
몇 번? 알겠다.
됐다, 소주는 증발한다.
걔 중량이다 지금.
야, 근데 내가 보기엔 경원수 저기 멀리서 쏴서 그럼.
아, 안 할래. 나 이거 말고 조커 게임 이런 거.
야, 우리 이렇게 존나 같다. 야, 우리 진짜 엠비티아이 개 똑같다, 야.
야, 조커 게임 이런 거.
야, 맞아.
약간 미쳤다, 야. 야, 야, 이거 진짜 엠비티아이 그런 거랑 조금
다이소 꽃이 이천 원의 행복.
우. 주. 우리 여자 귀여우지.
주, 우, 우, 가, 가, 우, 가.
그거 고릴라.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잭,
개, 새, 새,
새, 어, 그건데 작아.
안돼, 안돼.
새, 새, 앵무새, 참새.
어, 어, 오케이.
참새. 오케이. 딴거, 딴거 빨리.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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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네, 새.
방금 한 거.
새, 새.
어, 구구.
미치.
와.
아, 아, 리, 글리.
시작.
뷰티, 뷰티 인사이드.
뷰티 인사이드.
오케이. 어, 신사의 품격. 신사, 신사의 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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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
신사, 신사, 신사, 신사의 품격.
드림 하이, 드림 하이, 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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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림 어.
드림, 하이. 야, 이렇게 말하면 금방 끝난다. 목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폰 아니야.
어?
몸! 봄? 바디! 바디! 아, 개웃겨. 나 간 김에 양, 양치 좀 해. 아, 치, 야, 치약 있는 분. 나.
야, 그때 청개구리 보고 싶은데. 청개구리. 근데 물고기가 없네. 물고기는 어디 있어?
좋아요.
얘는 뭐야?
모형이야?
어? 진짜?
진짜야? 모형이야?
진짜 찍어놓은 거 많이 있는데.
비버.
그래, 한 명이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비버.
아, 미쳤다. 진짜 귀엽다.
다 지키고도 안
쟤도 수영해?
하지 않을까?
아! 수영해봐.
코아티라고 한대, 라윤아.
엄마 봐봐.
안녕. 아, 야, 쟤 뭔데? 빨리 데리고 와, 만져보자. 야, 현지 데리고 와, 쟤. 데리고 와, 빨리.
야, 이상하다.
응. 음, 역시 케냐.
케냐 맛있어.
바다.
이거 그냥